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더함 경매 TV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경매 물건은 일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물건인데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2018년식 건물로 현재 감정가 9억 6천에서 반값까지 떨어진 최저가 4억 7천으로 24년 12월 10일에 낙찰이 되었다가 낙찰자 미납으로 오는 3월 4일에 재매가 기일이 잡힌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이 되어 있어서 그로 인한 상권 발달로 풍부한 생활권도 함께 누릴 수 있는 지역인데요. 도로 여건도 괜찮고 인근에 서대구 산업단지, 서구청 및 관공서, 각종 학교들도 밀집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유입되는 임대수요도 꾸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1층 소매점 1개호실 포함해 총 10가구의 가구 현황으로 가구 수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인근에 월세 시세가 나쁘지 않아서 실거주 하시면서 운영하시기에 괜찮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변동이 없는 사항은 예전 영상으로 대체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해당 물건 빠르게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건축물 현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건물 전면부고요. 자, 그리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총 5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과 한 11평 정도 되는 소매점 계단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2층입니다. 자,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계단실을 기준으로 현관이 4개, 원룸이 2가구, 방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있는 미니투룸 2가구 해서 2층은 원룸이 2가구, 미니투룸 2가구, 총 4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합니다. 자, 다음은 4층이고요. 4층은 계단실을 기준으로 현관이 하나, 주인세대 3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방 하나, 방 둘, 방 3개, 거실 겸 주방, 욕실이 2개 있는 3룸 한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건물은 1층 소매점 1개호실 포함해서 원룸이 4가구, 미니투룸 4가구, 3룸, 주인세대 1가구, 총 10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건물 내 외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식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4층짜리 건물이고요. 자, 외벽은 화강석, 스콘코트 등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창호는 하이샤시 이중창이고요. 여기가 건물 후면부인데 가스밸브가 2개 빼고는 다 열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1층 소매점 입구입니다. 2018년식 건물이다 보니까 천장 텍스라든지 타일 부분, 깨진 부분도 없고요. 천장에 누수라든지 이런 부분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전기 계량기고요. 전기 계량기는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1층 전면부인데 전면부에 생활 폐기물들도 있고 청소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안 된 모습입니다. 해당 건물 앞쪽에는 이면도로 위치하고 있고요. 자, 건물 내부입니다. 건물 내부 같은 경우에도 천장이나 이런 부분에서 누수 자국은 찾아볼 수 없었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깨끗한 모습입니다. 단지 청소라든지 관리 상태가 좀 아쉽습니다. 자, 2층이고요. 2층 내가구 현관에 전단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몇 군데는 좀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내벽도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되어 있고요. 자, 3층도 4가구. 자, 4층이고요. 4층 주인세대 한 가구. 자, 옥상 같은 경우에는 4층 주인세대를 통해서 올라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건물 컨디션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해당 물건지 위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는 여기 있고요. 자, 해당 물건지 밑쪽으로 보시면 대구 지하철 2호선이 지나고 있고요. 서쪽으로는 서대구 산업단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지 인근으로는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지 여기 있고요. 바로 위쪽으로 보시면 8차선 도로 있고요. 바로 인근에 대구광역시 서구청, 대구 서부경찰서, 보건소 등 관공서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으로 대구 서부고등학교, 평리중학교, 평리초등학교, 한국폴리텍대학 대구캠퍼스, 대구 이연초등학교 등 학교들도 많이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 밑으로 해서 여기 평리 푸르지오 아파트 1, 2, 3단지가 바로 인근에 붙어 있는데 이 아파트들 세대수가 1800세대 정도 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관공서, 서구시장 이쪽 라인으로 상권들이 상당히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물건은 교통권이라든지 생활권도 괜찮은 지역이라서 기존의 지역민 임대 수요와 함께 산업단지, 관공서, 각종 학교들에서 유입되는 임대 수요로 인해 임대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 자, 다음은 실거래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는 2차선 도로 뒤쪽에 이면도로 위치하고 있고요. 자, 해당 물건지 바로 앞쪽에 이 건물. 자, 이 건물이 19년 6월에 매매가 14억 3,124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자, 대지 면적 91평, 연면적 199평, 2014년식 4층짜리 건물이고요. 평당가는 1,573만원입니다. 자, 건물은 이 건물이고요. 자, 이 건물이 2019년 6월에 평당가 1,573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쪽에 2017년 12월에 매매가 14억 6,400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평당가는 1,625만원, 대지면적 90평, 연면적 199평, 2016년식 4층짜리 건물이고요. 자, 건물은 이 건물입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2017년 9월에 15억 4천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자, 평당가는 1,613만원, 대지면적 95평, 연면적 200평, 2016년식 4층짜리 건물이고요. 자, 이 건물이 2017년 9월에 평당가 1,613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자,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 상당히 넓게 전면도 잘 빠졌습니다. 자, 2차선 도로 앞쪽이라서 해당 물건하고 직접적인 비교는 힘들 것 같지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같은 이면도로에 있는 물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 여기 있고요. 해당 물건지 이면도로 쭉 따라가면, 자, 이 건물, 자, 2022년 4월에 매매가 4억 5,800만원, 평당가 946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대지면적 48평, 연면적 50평에 1980년식 2층짜리 단독주택입니다. 한 차례 리모델링이 된 것 같긴 하지만 이 건물도 2022년 4월에 매매가 4억 5,800만원, 평당가 946만원에 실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거래 현황 살펴봤는데요. 현재 감정가인 1,790만원은 상당히 좀 높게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최저가인 평당 880만원은 같은 이면도로에 있는 아무리 리모델링이 됐다 하지만 1980년식 2층짜리 단독주택도 평당 946만원임을 감안하면 금액적으로 현재 최저가 금액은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바로 인근의 월세 시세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는 여기 있고요. 자, 해당 물건지 양옆으로 건물이 있는데요. 자, 먼저 이쪽 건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은 2018년 8월 28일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요. 해당 경매 물건보다 한 6개월 정도 뒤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자, 1.5룸 미니 투룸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재 보증금 2천에 월세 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관리비 10만원 별도고요. 관리비까지 하면은 2천에 40만원 정도 되겠죠. 자, 방 내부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해당 경매 물건이랑 같은 연식의 물건이기 때문에 해당 경매 물건도 이 정도 컨디션이지 않을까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같은 건물, 자, 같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보증금 500에 월세 40만원이고요. 관리비는 15만원 별도로 있습니다. 보증금을 낮춘 대신에 월세를 좀 높이 올린 것 같습니다. 자, 3층에 있는 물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룸 미니투룸 같고요. 현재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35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관리비 10만원 별도고요. 관리비 포함하면 보증금 1000에 월세 45만원에 현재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조금은 높게 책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건물. 자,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해당 물건이랑 같은 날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자, 건물 이름도 보시면 해피트리로 되어 있죠. 그 해당 경매 물건과 같이 생겼습니다. 똑같이. 자, 해당 경매 물건은 골든트리고요. 자, 해당 경매 물건이랑 거의 비슷한 방 컨디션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룸이고요. 보증금 300에 월세 30만원, 관리비 10만원 별도이고요. 관리비 포함하면 보증금 300에 월세 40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방 컨디션은 이렇고요. 해당 경매 물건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물건, 자, 1.5룸 미니투룸이고요. 보증 500에 월세 40만원, 관리비 15만원 별도고요. 보증 500에 월세 55만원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방 내부는 이렇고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해당 경매 물건 원룸 같은 경우에 300에 30만원, 미니투룸 같은 경우에 500에 40만원은 충분히 가능한 임대 시세 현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예상 임대 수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찰가는 5억 5천만원 잡았고요. 여기서 5억 5천은 저희 예상 낙찰가는 아닙니다. 이 말씀 드리고요. 자, 임대 세팅은 1층 상가 500에 40만원, 원룸은 330만원, 1.5룸 미니투룸은 500에 40만원, 자, 주인세대 3룸은 2000에 60만원 잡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총 보증금은 5,700만원 예상이 되고요. 총 월세는 380만원, 연으로 따지면 4,560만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대출은 신탁대출 80% 활용하신다면 대출금액 4억 4천만원, 이자는 5.2%에서 이자금액 2,288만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취득세 기타 명도 비용까지 해서 취득세 4% 잡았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2,200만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연 월세 이자를 뺀 순수익은 2,272만원 정도 예상이 되고요. 월로 따진다면 189만원 정도 예상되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대출과 보증금을 활용하신다면 실투자 금액은 7,500만원 정도 예상이 되고요. 초기에 임대 세팅을 완료할 수 없기 때문에 보증금을 제외한 초기 필요자본은 1억 3,200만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수익률은 30.29% 정도 예상이 되고요. 대출을 제외하더라도 8.85% 정도의 준수한 수익률 예상되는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예상 임대수익이고 낙찰가라든지 임대 세팅, 대출 금액이 달라지면 그에 따른 다른 금액들도 달라지기 때문에 참고 용도로만 활용하시고요. 나중에 정확한 금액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때 다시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권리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 2023 타경 4513호, 소재지는 대구시 서구 평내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감정가는 9억 6,728만 6,800원, 최저가는 49% 금액 4억 7,397만 1,000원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입찰 보증금은 재매각이기 때문에 20%입니다. 10% 아니고요. 20%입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입찰기일은 오는 3월 4일에 재매각 기일이 잡혔고요. 자, 이 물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매각이 되었던 물건입니다. 매각이 되었으나 낙찰자 미납으로 현재 재매각된 사건이고요. 자, 매각 당시 낙찰 금액은 6억 7,120만 원이고요. 감정가 대비 69% 금액입니다. 평당 1,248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되는데요. 이 금액은 중개매물 시세와 거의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미납 사유를 제가 예상해 본다면 매각 당시 시기가 연말이죠. 12월 10일입니다. 대출 쪽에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말이기 때문에 대출이 좀 힘들 수도 있고요. 뭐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물건의 하자라든지 건물 컨디션도 괜찮았던 물건이고 권리상의 문제도 지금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대출 부분이 문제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뭐 미납 사유를 거의 대부분 살펴보면 대출 문제 부분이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대출이 문제가 되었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임차인 현황이고요. 자, 쭉 내려보시면, 자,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중복에서 포함해서 11명이고요. 보증 합계는 6억 500만원, 월세는 85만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고요. 조사된 임차인 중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는 현황입니다. 자, 다음 건물 등기부 현황이고요. 말소 기준권리는 2018년 2월 12일에 근저당 4억 5,600만원으로 말소 기준권리 잡혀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하 모든 걸 말소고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 없는 권리상으로 깨끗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우선 변제 금액 같은 경우에는 말소 기준 시점이기 때문에 6천만원 이하 2천만원 최우선 변제 금액이고요. 자, 그래서 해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도 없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없는 권리상으로 깨끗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물건 같이 살펴봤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고 꼭 성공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물건이나 다른 물건이라도 입찰 의뢰 주신다면 입찰에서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